위에서 오시는 이는 모든 것 위에 계신다. 땅에서 난 사람은 땅에 속하여 땅의 것을 말한다. 하늘에서 오시는 이는 모든 것 위에 계시고 자기가 본 것과 들은 것을 증언하신다. 그러나 아무도 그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의 증언을 받아들인 사람은 하나님의 참되심을 인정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을 아낌없이 주시기 때문이다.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아들의 손에 맡기셨다. 아들을 믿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다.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영생을 얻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를 산다.
오늘 본문 31절 말씀은 위에서 오시는 이는 모든 것 위에 계신다. 땅에서 난 사람은 땅에 속하여서 땅의 것을 말한다. 하늘에서 오시는 이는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늘에서 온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야기고 또 땅에서 온 오늘 우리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땅에 속한 사람들은 땅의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하늘에서부터 온 사람은 하늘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것이 오늘 이제 요한복음이 초반부에 이야기하는 아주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들을 지금 요한이 마지막으로 또 summary를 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이게 마지막이라 할 것 없는 것이 그 뒤에 이야기들도 또 이와 같은 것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땅의 것들, 땅의 법칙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땅의 법칙에서 가장 중요한 법칙은 원인과 결과, 그 인과의 법칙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모든 물리학 법칙, 이런 모든 것들이, 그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경험하고 익숙해져 있는 것들이 대다수 무엇이냐면 원인이 있어서 그 원인에 의해서 결과가 지어진다. 그래서 과거에 집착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과거를 보면 이 사람을 아는 거죠. 떡잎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나무가 될지 알게 되고요. 그래서 그 사람의 출신이 중요하고 과거에 어떤 행동과 말을 했는지가 중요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하게 되는 거예요. 원인 없이 결과가 만들어지는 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기적이라는 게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적이라는 것은 원인과 결과에 전혀 다른 인자가 나타나서 이 원인과 결과의 이 인과관계를 깨버리는 것이 바로 기적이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기적이고 이 땅에 기적을 행하러 오셨습니다. 그 기적은 바로 뭐냐면 죄인이라고 하는 원인을 넣었는데 결과가 의인으로 나오는 말도 안 되는 인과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게 십자가의 기적이죠. 그래서 이 인자, 그러니까 새로운 제3의 인자, 원인과 결과 말고 또 다른 인자가 나타나서 결과를 바꾸는 이것을 우리가 영과 진리, 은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땅의 법칙에 매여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믿지 못합니다. 반드시 처벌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그에 합당한 정도의 뭔가 손해를 봐줘야만, 아니면 우리가 그런 고난 같은 것들을 당해줘야만, 그래야 우리의 죄가 사해지는 거예요. 그냥 사해질 수는 없어요. 반드시 그 원인은 원인의 결과로 이렇게 연결되어지는 그 결과로 가져야 됩니다. 그 은혜가 안 믿어져요. 왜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어떻게 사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을 받는다든지 하는 것도 반드시 원인이 있었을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욥의 친구들의 생각이죠. 욥의 친구들이 욥을 향하여 늘 얘기했던 게 그거잖아요. 너 뭔가 원인을 넣었으니까 이런 불행이라고 하는 결과가 오는 거지, 원인도 없이 결과가 나타난 건 하나님에 대한 모독이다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욥은 그게 아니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우리의 사고방식 안에서도 계속해서 이 생각들에 그저 매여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아, 분명히 뭔가 저 사람이 잘못했을 거야. 그리고 또 저렇게 잘못하는 사람은 반드시 벌을 받게 될 거야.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에 대하여 이들은 그래서 전혀 인지를 못합니다. 새로운 인자, 하늘로부터 오는 어떤 원인이 인류 역사에 침투해 들어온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너무 과거에 집착하지 맙시다. 과거에 뭘 했는지, 뭐 어떤 경험이 있는지, 내가 해봤던 것, 이런 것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거듭난 사람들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은혜입니다. 은혜. 하나님께서 오늘 거저주시는 은혜. 내가 아무 원인도 넣지 않아도 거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 그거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은혜가 오는 게 아니고요. 그 원인조차 이 안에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은혜가 우리에게 오는 겁니다. 그럼 오늘 우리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감사밖에 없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